자, 안녕하세요. 뒷동네 멍멍입니다. 오늘은 이제 마비노기 모바일 하면서 알아두면은 좋은 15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당연히 모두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모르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필요한 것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쿠폰이 하나 있는데요. 환경 설정에서 계정 그리고 쿠폰 등록에 오셔가지고 쿠폰 번호가 있거든요. 어비스 매치 뭐뭐 있는데 이거는 따로 밑에 댓글창에 남겨드리고, 이 회원코드 같은 경우에는 나가서 보시면은 여기 바로 회원코드가 있습니다. 이거 참고하시면은 룸파편 50개랑 희귀촉매 5만 골드 주니까 이거 꼭 입력하셔가지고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제 여러분들 가방에 소모품에서 분명히 이런 게 있어요. 일반 채집물 상자. 이거를 꾹 눌러서 구성품 정보를 보면은 여러가지 재료를 얻을 수 있는데, 이제 구하는 방법도 볼 수 있습니다. 이 구하는 방법이 뭐냐? 바로 이제 재료를 무한으로 채집할 수 있게 해주는 시스템인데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런 상자가 아니라 메뉴에서 도감, 그 다음에 모험 일지 도감 보상에 오시면은 이러한 식으로 티르코네일 보물상자 구성품 보시면은 황금 거미줄, 황금 양털, 황금 달걀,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에 없는 것을 또 보려면은 밑으로 내리시다 보면은 코렌의 보물 재료 상자, 여기서도 보면은 황금 풍뎅이 또는 황금 양털, 아까 전에 볼 수 없었던 걸 볼 수 있죠. 이러한 식으로 황금 풍뎅이를 누르면은 나무베기 곤충 채집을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간단하게 말하면은 채집 레벨을 올릴 때 도감에 오셔가지고 모험일지 도감 보상에서 이 레어 보물 상자를 이렇게 열어가지고 조금 더 쉽게 채집 레벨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모두 아시겠지만 저는 잘 까먹는데 캐시샵에서 무조건 이 지정 염색약 여러분들이 비슷한 색상이라도 필히 하루에 한 번씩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로 여러분들 자동 많이 돌리시죠? 어느 정도 전투력이 올라왔다면은 보통 이제 자동을 돌리고 다른 데 갈 텐데 그때 조금 편한 방법입니다. 도감에서 룬에서 보면은 희귀룬이거든요. 엠블럼에서는 이 친절함이라는 엠블렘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어시스트 모드일 때 궁극기를 자동으로 사용해주는 엠블럼 룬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것뿐만 아니라 희귀 장신구에서 보면은 경감이라고 해가지고 전투 중 지속 피해를 받으면은 붕대를 자동으로 사용해주는 장신구 룬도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안도라고 해가지고 전투 중 체력 50% 이하가 되면은 회복 물약을 자동으로 사용한다. 이러한 식으로 좋은 희귀 룬들이 몇 개씩 있습니다. 안도, 경감, 엠블럼에서는 이제 친절함. 이러한 식으로 세팅을 하고 자동을 돌리시게 된다면은 궁극기나 물약은 자동으로 사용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갑자기 사냥을 하시다가 장비 내구도가 다다랐다고 하면은 여러분의 전투력이 레이드가 됐을 때 가능한 방법인데, 여기 레이드에서 파티 만들기 누른 다음에 만들어 주면은 시작의 갑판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 시작의 갑판으로 오셔가지고 여기 뒤에 있는 고양이 선장한테 가셔가지고 수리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멀리까지 가서 수리를 하는 게 아니라 바로 여러분들 그 자리에서 수리가 가능합니다. 아까 들어갔던 자리 그대로에서 수리만 하고 나왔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당연히 다들 아실 테지만 정리해서 이 일반만 끄게 된다면은 일반, 고급, 레어, 엘리트, 에픽, 전설 모두 다 여기 나오게 되고요. 방어구 또한 마찬가지, 장신구 또한 마찬가지로 모든 아이템이 나오게 됩니다. 딱 1번만 끄게 된다면 모든 게 나오니까 조금 더 편하게 분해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 채집을 하다 보면은 생각보다 돌멩이가 조금 많이 쌓일 텐데, 이 돌멩이 같은 경우에는 handicraft 레벨을 조금 유용하게 올릴 수 있거든요. 그 방법은 이제 크래프팅에 오셔가지고 제작에 아이템, 그 다음에 캠프파이어에 오셔가지고 숙련 캠프파이어나 또는 이제 전문 캠프파이어를 만들게 된다면은 이 경험치를 생각보다 많이 줍니다. handicraft 경험치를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거를 만들고 나면은 당연히 재료가 조금 많이 쓰이죠. 하지만 이제 이렇게 만들고 나서 분해를 다시 하게 된다면은 여러분들이 썼던 고급 재료를 절반 반환해주기 때문에 생각보다 handicraft 레벨 올리기 유용하니까 이제 돌멩이 조금 사용처가 없다고 하면은 이렇게 handicraft 레벨을 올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저처럼 조금 재료가 남는 분들이 handicraft 레벨을 올릴 때 조금 편하게 올릴 수 있는 방법이고, 돌멩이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좀 참고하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느낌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 어느 정도 채집도 하고 어비스도 돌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가방이 꽉 차가지고 조금씩 힘들 텐데, 여기서 조금 이제 쉽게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이 조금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방법으로는 여기 위에 표시가 있는데, 이 정렬 표시를 누른 다음에 무게가 무거운 순으로 적용을 하게 된다면은 지금 여러분들 가방에서 어떤 게 가장 지금 무게를 많이 차지하고 있는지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필요 없는 잡템, 필요한 잡템이 조금 헷갈리실 텐데, 일상 채집에는 병 속에 든 쪽지나 하루살이, 나무베기에는 애벌레 좀 필요 없고요. 낚시에서는 잡어, 촉촉한 편지 뭉치, 이끼 낀 쇠조각 이렇게 등등 있고, 곤충 채집에서는 하루살이, 겨울나방이 있는데 이거는 따로 이제 쿠폰 번호랑 같이 댓글창에 남겨드릴 거고, 그거 참고해가지고 조금 정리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보관함을 이용할 수 있는데, 마을마다 보관함이 있거든요. 보관함을 가셔도 되지만 굳이 보관함 갈 필요 없이 은행 같은 데를 조금 들리시게 된다면은 거기서도 이제 보관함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보관함 500, 공용 보관함 500이 있는데, 웬만해서 여러분들이 필요 없는 물품을 최대한 보관함에 넣어두시고, 보관함 무게 옆에 조그맣게 이렇게 플러스 표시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데카를 소모해가지고 최대 무게를 늘릴 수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가지고 보관함 무게 늘리시거나 또는 이제 제가 말한 대로 좀 정리를 하시면은 조금 더 가방을 잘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스텔라그램인데요.
이 스텔라그램 보기에서 내 캐릭터를 대표 캐릭터로 만들고 나서 지금 현재 이 나의 키워드나 이것들은 별로 또는 플레이 시간대 한 줄 메시지 이런 거를 작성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매력이 오르게 됩니다. 제 지금 매력은 15,439인데요. 여기서 이제 스텔라그램으로 예를 들어서 이것들은 별로 몇 개 한번 찍어주고 나의 키워드도 조금 많이 찍어준 다음에 플레이 시간대도 조금 많이 찍어줍니다. 이렇게 많이 안 찍어도 되고 한 줄 메시지도 적어주고 이제 미리 보기 업데이트 눌러주게 된다면은 이제 여러분들의 매력이 오르기 때문에 이 점을 좀 참고해서 게임하면은 여러분들의 매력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캐시 샵에서 아직까지 안 사신 분들이 있는데 이 패키지에서 step up 오면은 이거 6월 5일까지 판매하고 있거든요. 100골드로 꼭 첫 번째 거 구매하셔가지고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10개면은 10만 골드거든요. 아직까지 안 사신 분들은 꼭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에는 이제 여러분들도 모두 이제는 알고 있을 테지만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는 거 하나 있겠습니다. 마비노기 모바일에는 총 3개의 사냥터가 있습니다. 늑대의 숲 사냥터, 그리고 여신의 뜰 사냥터, 그리고 얼음 협곡 사냥터. 그리고 사냥터마다 3개의 모드가 있죠. 일반 모드, 어려운 모드, 매우 어려운 모드가 있는데요. 이 일반이나 어려움, 매우 어려움의 보스를 잡을 때마다 보석이나 엠블럼 룬이나 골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일반에서 3번 이상, 어려움에서 3번 이상, 매우 어려움에서 3번 이상. 그렇기 때문에 이 늑대의 숲 사냥터에서 하루에 9번 이상의 보스를 잡아서 골드 또는 보석 또는 룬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냥터에서 파밍하실 때 이 점을 좀 알고 나서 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니까 여러분들 조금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늑대의 숲뿐만 아니라 사냥터가 총 3개라고 했죠. 당연히 늑대의 숲에서 보스 9번 이상 잡고, 여신의 뜰에서 보스 9번 이상 잡고, 얼음협곡 입구에서 보스 9번 이상 잡고. 근데 9번을 잡는데 한 곳에서 잡는 게 아니라 일반에서 3번 이상, 어려움에서 3번 이상, 매우 어려움에서 3번 이상의 보스를 잡게 된다면은 파밍이 되니까 하루에 한 번씩 참고해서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 부캐를 키우면은 상당히 좋은 점이 조금 많은데요. 저는 지금 전부 다 내 캐릭터를 키웠고 65레벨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부캐가 레벨이 65면은 좋은 점이 데카벌이가 가능합니다. 데카벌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마족곡물이나 또는 은동전을 사용해가지고 지금 현재 그래도 조금 잘 팔리는 이 거대룬 파편을 조금 얻어가지고 생각보다 조금씩 데카벌이가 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부캐가 많으면 많을수록 파밍을 조금 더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데카를 조금씩 더 벌어가실 수 있고요. 일단 그리고 나서 이제 가장 장점이라고 말하면은 65레벨부터는 어비스를 가죠. 어비스를 가는데 어비스에서는 또 템을 맞춰줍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보듯이 내가 필요한 템들을 조금 쉽게 맞출 수 있는 게 어비스인데요. 이제 어비스 상점인데 몰리한테 있습니다. 몰리한테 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전설 방어구나 장신구를 교환할 수 있죠. 근데 저희가 필요한 게 바로 이 심연의 화석입니다. 심연의 화석으로다가 이 방어구를 사가지고 전설템을 맞추는데 이 심연의 화석 주머니를 매주마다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상을 보면은 매 주마다 이러한 식으로 심연의 화석 주머니를 얻을 수 있는데 이게 공용보관함 이용 가능입니다. 근데 이게 뜯으면 5개가 나오거든요. 본캐를 제외한 심연의 화석을 45개씩 매 주마다 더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본캐한테 풀전설을 맞춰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점에서 보시면은 소모품에서 이 별의 인장 선택 상자가 공용 보관함 이용 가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 본캐가 막 무기나 엠블렘 별의 인장이 없어가지고 못 맞추고 있다, 그럼 부캐한테 가져와서 맞추시면은 조금 더 빠르게 별의 인장도 모두 맞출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부캐를 키우면 키울수록 내가 키우고 싶은 캐릭터, 본캐가 아니더라도 조금 더 빠르게 풀전설이 가능하고 풀 인장이 가능해진다는 점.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조금 더 빠르게 풀전설을 맞췄을 때 레이드에서 어려움을 깼을 때 원정 증거까지 얻어가지고 내가 엠블렘까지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상태가 완료되기 때문에 한 캐릭터에 투자를 해가지고 빠르게 원정 증거 얻어가지고 엠블렘 전설까지 땡겨가면은 아주 무난하고 평탄하고 빠르게 여러분들의 전투력을 올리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캐는 꼭 키우시는 게 정말 좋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염색약 할 때도 꿀팁이 참 많죠. 그 이유는 이제 이 염색약 사용하기가 생각보다 힘든데, 예를 들어 가지고 내 원하는 색깔이 진짜 진한 검정이다 그러면은 줌을 쭉 당겨 가지고 그냥 검은색 부분을 찾으시면은 되는데, 그래도 FF라고 칩시다. 이게 FF인데 이 FF를 찾았으면은 여기서 마우스 우클릭을 합니다. 마우스 우클릭을 해가지고 이렇게 움직이면은 이거를 제외한 나머지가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크게 돌려도 이렇게 크게 바뀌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한 색깔을 맞추기 쉽습니다. 이걸 잡고 여기 돌렸을 때는 저게 안 움직인 상태에서 이게 팔레트판이 돌아가고, 여기서 잡고 돌렸을 때는 이거에서 안 움직인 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원하는 색깔 가져가셔도 됩니다. 한마디로 이제 내가 원하는 색상이 한 군데 잡혔다면은 거기서 이제 오른쪽 키 누른 다음에 그 상태로 양옆으로 돌리는 게 가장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상을 빠르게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룬승급인데요. 룬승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맨 처음에 넣는 룬은 그대로 돌려줍니다. 한마디로 간단하게 말하면은 나는 이 장신구 불씨를 합성할 건데 만약에 실패하면은 불씨는 남기고 싶어 이러면 여러분들은 첫 번째에다 불씨를 넣고 뒤에다 아무 룬이나 넣은 다음에 승급을 하시면은 실패했을 때 다시 불씨룬으로 돌아오는데 성공했네요. 자, 일단은 다시 보여드리면은 이 장신구 안도 제가 이거 필요해가지고 체력 이하가 되면 자동 물약 해주는 장신구인데 나중에 쓰려고 했는데 당장 합성해야 되면은 만약에 이거 실패했을 때 이 안도가 남으려면은 맨 앞에다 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아까 전에 보면은 여기 장신구 안도가 그대로 남아있죠. 그래서 좀 간단하게 말하면은 어떤 룬을 승급하든 간에 이 만약에 맨 앞에 룬은 실패했을 경우에 그대로 룬을 돌려준다. 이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클래스에 오시면은 이제 장비 보유를 끄게 된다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바꾸지 못하는 직업이라도 모든 직업이 뜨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서브 클래스의 레벨 35를 전부 달성하게 된다면은 여러분들은 이제 이 직업에 장신구 룬을 하나씩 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간단히 말하면은 내가 지금 전사 레벨 35를 찍었으면은 저기 업적 보상에서 돌격의 엘리트 룬을 하나 줍니다. 또는 이제 돌격이 아니라 맹공의 룬을 줄 수도 있고 이렇게 정해져 있긴 한데 이러한 식으로 스킬을 강화해 줄 수 있는 장신구 룬을 하나 주게 됩니다. 이게 엘리트인데 지금 이 캐릭터들의 레벨을 전부 다 35씩 달성해가지고 룬을 전부 다 합성한다면은 에픽 룬을 조금 얻을 수 있거나 또는 이제 이 총합 레벨이 여기에 나와 있거든요. 지금 656인데 이 총합 레벨이 675를 달성하게 된다면은 다재다능이라고 해가지고 타이틀 보유 효과 공격력 275, 방어력 275, 정말 좋은 타이틀 보유 효과죠. 그냥 갖고만 있어도 무려 공격력이 275, 방어력이 275가 올라가는 칭호입니다. 저는 얼마 안 남았는데 한 각각 2레벨씩만 더 올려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웬만한 캐릭터들 조금씩 조금씩 미리미리 올려두시는 것도 전투력 올리는 방법에 또는 이제 에픽 룬 얻을 수 있는 방법에 전설룬 얻을 수 있는 방법에 좋아지니까 이거 한 번씩 참고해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잡설이 조금 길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좀 15가지 알려드렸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들이 모두 알고 있는 것도 있고 모르시는 것들도 있겠지만 좀 필요하신 것만 가져가셔가지고 게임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오늘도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럼 감사합니다.